헥터, 헥터. 무섭다, 생긴 게. 얘 봐, 얘 봐. 왜 이러지? 헥터한테 맞으면 이상해요. 화면이 멈춰. 딜 왜 이렇게 세요? 쟤 나보다 세다. 딜이 무지하게 세네. 왜 스턴이 안 들어가지? 이 친구 스턴이 안 들어가. 39.1%, 39.3%. 한 대 맞았다. 39%, 32%. 저것도 은근히 아프구나. 저기 헥터는 끌어당기는 기술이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. 시간 끌어도 이기겠다. 근데 시간을 끌게 안 놔두겠지? 당연히. 봐봐. 이거. 아, 이러면 죽는데. 아, 이러면 죽는데. 끝이 없이 맞죠, 이거? 사기야. 아, 열받네요, 진짜. 이거 좀 패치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딜 한 번밖에 못 넣겠다. 20초 남았으니까 마지막 공격 들어가면 뭐 들어가도 공격 맞을 테니까. 아, 또 끌렸어, 또 끌렸어. 끝났죠. 헥터 정말 만나기 싫은 녀석이죠.